안녕하세요. 성공하는 전원생활 크라운 부동산입니다. 어, 오늘 저는 전원도시 양평의 지평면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전원주택을 하나 구입을 하시려고 하는데 마음에 드는 게 참 없더라 하시는 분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본 전원주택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좀처럼 만나기 힘들 정도로 잘 지어진 아주 우수한 최상의 전원주택을 좋은 가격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덟 가구가 남향으로 양지바르게 조망이 막히지 않고 탁 트인 전형적인 전원 풍경, 목가적인 풍경을 가진 작은 전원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구가 사는 전원주택 뒤편으로는 이렇게 야트막한 숲이 북풍을 막아주고 있고요. 앞으로는, 앞쪽으로는 막힘이 없이 탁 트인 시골 풍경이, 이 전원 풍경이 너무 평화롭게 펼쳐집니다. 어, 본 주택의 토지 면적은 이백구십사 평인데요. 순수 대지 면적은 이백오십육 평이나 됩니다. 따라서 파란 잔디 정원과 꽃밭, 텃밭이 아주 넓고 고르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주택은 마흔두 평 크기의 이 층 구조, 아주 예쁜 전원주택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본 주택의 소유주께서는 아, 오랜 시간 동안 서유럽에서 거주를 하셨었는데요. 국내에 들어오셔서 약 십여 년 전에 본인들의 전원생활의 경험을 살려서 토지를 매입하시고 직접 건축을 하셨습니다. 그래 지금 십 년에 가까운 세월 본 전원주택에서 실거주해오고 계십니다. 아, 기름 보일러를 주 난방으로 하고 있는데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걱정하지 않으신다 하고요. 따뜻하고 시원하고 굉장히 단열도 잘 되고요. 일체 뭐 부족함이 없는 주택이라고 합니다. 토지 면적이 대지가 이백오십육 평이나 되기 때문에요. 이 감탄이 절로 나오는 이 아름다운 정원, 꽃밭과 텃밭이 너무나도 잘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 음용수, 식수는 수질이 좋은 암반수급 단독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원과 텃밭을 관리하시려면, 어, 지하수가 더 쓸모가 많습니다. 주택의 뒤편입니다. 주택 뒤편도 아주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아주 양지바른 곳이고요. 이곳은 주방에서 바로 이렇게 출입을 할 수 있는 비가림이 되어 있는 데크 공간입니다. 또 이쪽 파라솔이 펼쳐진 곳은 매일 아침 이 멋진 시원한 전원 풍경을 바라보면서 한 잔의 차를 즐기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아, 여섯 평 반 크기의 주차 박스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위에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도로하고 불과 이백 미터도 채 되지 않고요. 이 차선 교행이 가능한 아스콘 잘 포장된 도로로 본 주택 정원까지 이렇게 진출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이 너무 편하고요. 본 주택에서 지평면 소재지, 하나로마트, 도서관, 주민복지센터까지가 삼 점 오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역시 지평역과 지평전철역이 있죠. 또한 바로 인접하고 있는 용문시내, 재래시장이 유명한 용문전철역, 용문시내까지도 아, 대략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차량으로 칠, 팔 분 정도로 아주 간편하게 지평 시내와 용문 시내를 두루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입니다. 마흔두 평 이 층 구조고요. 아, 유럽 생활 오랜 경험을 살려서 직접 디자인하고 건축해서 현재까지 십 년 가까이 살고 계신 주택입니다. 일 층이 서른두 평 크기인데 이렇게 일 층에 에, 안방 역할을 하는 곳인데 지금 현재 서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공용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일 층에는 아, 방 하나, 그리고 욕실 하나, 그리고 현관을 중심으로 좌우로, 어, 방과 또 거실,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화이트 톤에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창호, 창문을 주택에 고루 잘 배치하셔서요. 매우 밝고 화사합니다.
주방입니다. 주방도 십 년이라는 세월이 도저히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새집 같은 분위기입니다. 일체 하자 없고요. 이곳이 이제 다용도실 세탁실입니다. 그리고 텃밭으로 나가는 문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식탁과 주방 모두 고르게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행복하고 어, 정감이 묻어나는 주방의 분위기입니다. 아, 층고를 높게 하셔서요. 쾌적하고 개방감 있고요. 아주 시원스러운 거실 분위기가 이렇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 면적이 서른두 평입니다. 그리고 이 층은 약 열 평입니다. 이 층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메인 침실이 이 층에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아, 이 층 열 평에 올라오시면 이렇게 너무 예쁜 신혼집 같은 분위기가 나는 안방 메인 침실이 있고요. 침실 바로 앞으로 멋진 전원 풍경이 연출되는 발코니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숲에 둘러싸여 있고 늘 눈을 뜨면 푸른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혼잡한 도심을 벗어나서요, 제이의 인생을 이렇게 여유롭고 낭만이 가득 찬 전원도시 양평에서 한번 삶의 즐거움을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붙박이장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실제로는 안방 역할을 하고 있어서요, 욕조가 이곳 이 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건너편에 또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은 다락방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른이 서서 다니는데 아무 문제 없을 정도로 층고가 확보되어 있고요. 현재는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도 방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 평 크기 이 층을 보셨고요. 전원주택을 구해보고 싶은데 마음에 드는 게 없다 하시는 분, 서둘러서 본주택 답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억 오천 하던 매매가를요, 개인 사정으로 오억 칠천에 팔천만 원을 인원한 초급매가에 의뢰하셨습니다. 서둘러 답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약만 하시면 가능합니다. 성공하는 전원생활의 믿음직한 동반자 크라운 부동산과 함께 하시면 행운이 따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